8월 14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히브리서 6장 11절 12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부지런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우리가 부지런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을 잘 지킬 수 없다. 또 소망하는 자들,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을 따라갈 수 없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 성경에는 믿음의 선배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사람들, 다윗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솔로몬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사사들 중에서도 기드온이 될 수도 있고 삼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브라함이나 또는 야곱이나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이런 사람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요. 근데 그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믿음으로 갖고 있었던 사람들은 천국을 소망하며 본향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들이 이루었던 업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태도가 중요한 것이죠. 그런 것들을 살피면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들을 본받는데 이것도 부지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지런히 우리가 살피고 생각하고 나에게 적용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흐트러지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에 대하여서, 천국의 소망에 대하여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들 주변에 참 많은 유혹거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유혹거리들을 뿌리치려고 할 때 우리가 부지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을 쳐서 복종시키는데 내 욕심, 내 야망, 내 꿈, 내 비전, 내 것을 자꾸 하고 싶어하는 이 세상 속에서 나를 죽이는 일에도 부지런하고 나를 죽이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된다, 성실해야 된다 라는 말이죠. 오늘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에게는 몇몇의 모델들이 있죠. 그리고 그들은 좋은 면으로든 좋지 않은 면으로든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 우리가 그들을 본받아 좋은 면을 봤던 좋지 않은 면을 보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되건 부지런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에 대하여 부지런하고 열심을 내며 우리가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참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열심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역사 속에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 그들을 통해 우리의 태도를 변화시키며 배워가는 일에도 열심히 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러 가기를 우리가 열심 내며 우리가 충성하며 우리가 부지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게을러서 천국을 놓치거나 또 우리가 나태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거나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고 이 더운 여름을 잘 견디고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믿음의 사람들을 본받아 천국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에 힘쓰되 믿음으로 오래 참으며 부지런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